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희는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비행 중 여러분의 안전을 담당하는 안전요원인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 앞에 모니터를 통해 유의사항을 습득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옆 사람 간 대화를 자제해 주세요. 이곳에서 음식물을 섭취하지 말아주세요. 핸드폰 사용을 자제해 주시고 핸드폰을 무음 또는 매너 모드로 설정해 주세요. 앞에 앉은 사람의 의자를 발로 차지 말아주세요. 이곳에 쓰레기를 버리지 마시고 착륙 시 챙겨주세요. 우리 모두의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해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 손님 여러분, 우리 비행기는 이제 하늘로 비상하겠습니다. 저희의 비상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즐거운 비행 되시길 바랍니다.